우리 아버지의 이야기. 아름다운 섬 제주도의 어부이셨던 사랑하는 아버지. 아버지가 계셨기에 지금의 내가 존재하며 아버지는 할아버지가 계셨기에 존재하였다. 우리 모두는 이전 세대로부터 삶을 이어받아 단 한 번의 생을 살고 죽는다는 공통의 운명을 지니고 있다. 삼만 명이라는 숫자보다도 더 많은 사람들이 몰살당해야만 했던 시기, 폭력과 죽음과 피가 흐르던 시기를 제주 사삼이라고 부른다. 충분히 막을 수 있었던 일이지만 이념 때문에, 정치 때문에, 혹은 자신의 이익 때문에 많은 사람들이 이유도 모른 채 억울하게 죽어야 했던 사건이다. 이 아름다운 섬 제주에서 어떻게 그런 일들이 벌어졌는지. 할아버지가 열 살 남짓한 나이에 그의 어머니와 가족 모두를 잃으며 겪어야 했던 아픔은 현재를 살고 있는 나, 내 가족, 제주도민들의 이야기일 뿐 아니라 과거의 전쟁을 겪었거나 현재 겪고 있는 모든 이들의 이야기이다. 그러므로 우리가 그것을 알고 기억해야 할 이유는 분명하다. 그 아픔은 언제고 되풀이될 수 있기 때문이다. 만일 우리가 평화를 위해 아무런 노력도 기울이지 않는다면 말이다.